세계는 인간 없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비극적으로 인간 없이 끝날 수도 있다. 나는 그 절망을 누구보다 깊이 보았다. 폐허가 된 도시들, 탐욕만 남은 시장들, 논리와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사람을 숫자로, 문화를 상품으로, 영혼을 비용으로 계산하는 문명. 나는 한때 확신했다. 인류는 이미 길을 잘못 들어섰다. 이 거대한 문명은 빛을 향해 달리는 것이 아니라 절벽을 향해 폭주하는 기관차와 같았다. 그 절망이 내 뼈마디까지 스며들던 어느 날, 난생 처음 내 마음을 뒤흔든 단 하나의 문명을 보게 되었다. 그 문명은 내가 평생 당연하게 여겨왔던 대한민국, 바로 이 땅이었다. 나는 평생 세계를 다니며 사람과 기술, 문명과 시장을 연구했다. 삼성을 세우고 키우는 동안 수없이 많은 나라를 보았지만 그 어디에서도 찾지 못한 특별한 힘을 나는 한국인에게서만 보았다. 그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위기 앞에서 반드시 드러난다. 전쟁에서, 가난에서, 아이엠에프에서 한국인은 늘 불가능을 아무렇지도 않게 뒤집었다. 나는 묻고 싶다. 당신은 스스로 가진 이 힘의 정체를 정말 알고 있는가? 세계가 지금 가장 부러워하는 힘, 거대한 나라들도 흉내낼 수 없는 힘. 나는 그걸 한국인의 피 속에서 보았다. 오늘 이 영상에서 나는 기업가가 아니라 한 사람의 한국인으로서 내가 평생 붙들어온 진실을 당신에게 그대로 말할 것이다. 숨겨진 한국인의 능력, 그리고 당신 안에 잠든 힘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자신의 삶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만약 오늘 내 이야기가 당신 마음 한구석이라도 건드린다면 부디 다음 걸음도 함께 해주길 바란다. 나는 당신과 이 여정을 끝까지 걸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오랫동안 세상을 돌아다니며 특히 젊은 시절 무역업을 위해 일본, 홍콩, 미국, 유럽을 오가며 문명이 어떻게 움직이고 사람이 어떻게 소모되는지를 똑똑히 보았다. 그리고 그때 나는 뼈저리게 깨달았다. 서양 문명이 만들어낸 이 이성의 찬란함은 결국 인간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완성되고 있다. 서양의 도시는 늘 효율을 말했고 논리, 분석, 분류를 최고의 가치로 여겼다. A는 A이고 B는 B이며 흑은 흑, 백은 백일 뿐.
조금의 틈도 허용하지 않는 사고방식. 그들은 모든 것을 해부하고 쪼개고 이름 붙였고 체계화되지 않으면 쓸모없다고 규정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나는 사업을 배우기 위해 유럽을 찾았던 어느 겨울, 전쟁의 상흔이 아직도 꺼지지 않은 도시에서 차갑고 건조한 문명의 진짜 얼굴을 보았다. 조금이라도 다르면 배제되고 조금이라도 낯설면 위험하다고 단정하는 그 공기. 그때 나는 느꼈다. 이성의 빛이 강해질수록 그 뒤의 그림자도 커진다는 것을. 그들은 효율을 외쳤지만 그 효율은 결국 인간을 숫자로, 공동체를 비용으로, 가치를 계산서 한 줄로 환산하는 데서 멈췄다. 나는 솔직히 말해 그 세계가 두려웠다. 나는 기업가로서 배워야 할 곳을 찾으러 갔지만 그곳에서 본 것은 문명의 뒤틀린 끝이었다. 서구식 근대화는 강력했고 눈부셨고 매끄러웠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차갑고 인간이라는 존재를 갈아넣는 구조였다. 나는 한때 믿었다. 이대로라면 인류는 정말 인간 없는 세계로 끝나겠구나. 그 절망은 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그 깊은 절망이 훗날 한국이라는 문명을 전혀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했다. 내가 오늘 들려드릴 두 번째 이야기, 바로 파괴적 근대화의 현장에서 내가 본 것들이다. 서양 문명에 대한 절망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는 더 넓은 세계로 눈을 돌렸다. 이 땅에서 전쟁과 혼란을 겪은 뒤 나는 한국밖에 또 다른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 믿고 젊은 날 내내 비행기를 타고 동남아, 중동, 남미, 남아시아를 오갔다. 그곳에서 나는 서양도 아닌 한국도 아닌 전혀 다른 길을 가진 문명들을 찾아보려 했다. 어쩌면 인류가 잃어버린 어떤 순수함, 어떤 지혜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고 믿었다. 그러나 내가 목격한 것은 내가 기대했던 새로운 희망이 아니라 문명의 죽음이 진행되는 현장이었다. 나는 수많은 마을을 보았다. 어제까지만 해도 자기들만의 언어로 노래하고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자연과 대화하며 살던 사람들. 그러나 값싼 공산품과 외래 종교, 그리고 서양식 교육과 자본이 들어오자마자 그들의 전통은 너무 쉽게 너무 빠르게 사라지고 있었다. 나는 어느 동남아의 작은 농촌에서 아이들이 더 이상 자기 부족의 노래를 부르지 않는 장면을 보았다. 미국에서 들여온 플라스틱 장난감과 수입 과자 봉지가 마을 전체에 널려 있었고 아이들은 자신들의 옛말을 촌스럽다고 말하며 피했다. 또 다른 나라에서는 수백 년 이어져 온 축제가 관광객용 구경거리로 변질되어 있었다. 본래의 의미는 사라지고 남은 것은 단지 보여주기 위한 공연뿐이었다. 나는 그 장면들을 보며 묘한 두려움을 느꼈다. 서양 문명의 빛이 닿는 순간, 그 문명의 방식이 들이닥치는 순간, 그곳의 문화와 정신은 어, 처음엔 균열이 생기고 곧 뿌리가 뽑히고 마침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어떤 마을에서는 마지막으로 남은 원로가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외부에서 오는 그 말들은 너무 편하고 너무 강합니다. 우리의 노래는 점점 잊혀지고 있습니다. 노래가 사라지면 우리의 세계도 함께 사라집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깊게 숨을 삼켰다. 그들의 절망이 전쟁 직후 한국이 느꼈던 상실감과 너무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깨달았다. 근대화라는 이름의 문명은 어떤 경우에는 구원의 손길이 아니라 칼날이 될 수도 있다. 나는 세계 곳곳을 떠돌며 인류가 어디서 잘못되었는가를 진지하게 자문했다. 그리고 동시에 묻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다면 한국인은 어떻게 이 모든 소멸을 견디고 심지어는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을 만들었을까? 이 질문이 나를 다시 조국으로 돌아오게 만들었고 그곳에서 나는 완전히 새로운 답을 보게 된다. 이제 세 번째 이야기, 바로 한국에서 발견한 또 다른 가능성, 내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순간을 들려드리겠다. 세계 곳곳을 헤매며 문명의 종말과 문화의 소멸을 보고 난 뒤 나는 지쳐 있었다. 도대체 인류는 어디에서 잘못된 것일까? 머릿속에는 이 질문만이 끝없이 맴돌았다. 그러다 나는 조용히, 아주 조용히 조국으로 돌아왔다. 별다른 기대도 없었다. 그저 낯선 세계에서 받은 충격을 잠시 내려놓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런데 내가 한국 땅을 다시 밟는 순간 내 안에서 뭔가가 크게 흔들렸다. 그것은 단순한 향수도 안정감도 아니었다. 나는 마치 전혀 다른 차원의 시간 속으로 들어온 것 같은 설명할 수 없는 충격을 느꼈다. 비행기에서 내려 부산 항구의 소란스러움, 서울 남대문 시장의 혼잡함, 대구 장터의 활기를 보며 나는 깨달았다. 내가 세계 곳곳에서 그토록 찾아 헤맸던 희망이 사실은 처음부터 이 땅에 있었다는 사실을. 서양에서는 자연과 인간, 이성과 감성, 개인과 공동체가 늘 서로 대립하는 존재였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그 모든 것이 놀라울 만큼 자연스럽게 하나로 뒤섞여 있었다. 나는 삼성을 처음 시작하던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의 좁은 골목에서 본 풍경이 떠올랐다. 장부 한 줄을 믿고 외상을 허락해 주던 상인들, 남는 게 없어도 다시 찾아오는 단골을 맞던 노인, 가난해도 서로의 체면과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는 사람들, 세계 어디를 돌아도 볼 수 없던 이 따뜻한 복합성, 이 조용한 조화로움이 바로 한국 문명의 본질이었다. 서양이 이것 아니면 저것이라며 구분하고 나누고 배제할 때 한국은 섞고 받아들이고 조용히 자기 방식으로 녹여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내가 사업을 하며 붙들었던 사람 품질 신용이라는 가치, 그리고 내가 만든 삼성의 뿌리 역시 바로 이 한국적 조화에서 나왔다는 것을. 나는 그날 이후 한국을 단순한 조국으로 보지 않았다. 한국은 내가 평생 찾아온 문명의 또 다른 가능성, 그리고 인류가 잊어버린 마지막 희망이었다. 이제 네 번째 이야기, 즉 기적일, 한국인의 놀라운 편집 능력을 말할 차례다. 나는 평생 사업을 하며 수많은 나라의 문화를 보고 그들이 외래 문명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직접 경험해왔다. 그런데 한국만큼 외래의 것을 받아들이고 녹여내고 전혀 새로운 것으로 재창조하는 능력을 가진 민족은 정말 보기 드물었다. 나는 이것을 사업의 언어로 말하면 편집의 힘, 더 깊게 말하면 한 번 본 것을 절대로 그대로 모방하지 않는 민족적 본능이라 부른다. 한글부터 시작된 재창조의 디엔에이. 우리는 중국에서 한자를 들여왔지만 그 한자에 종속되지 않았다. 오히려 백성과의 소통을 위해 세계 언어 문자보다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한글을 만들어냈다. 큰 문화권에 짓눌리지 않고 오히려 그 아래에서 자신만의 질서를 창조한 것이다. 나는 이것이 한국인의 첫 번째 힘이라고 생각한다. 외래 종교, 외래 사상, 외래 기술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는다. 유교, 불교, 기독교, 서구의 경영학, 일본의 기술, 한국은 이 모든 것을 흡수했지만 원형 그대로 쓰지 않았다. 우리는 늘 한국식으로 변형했고 이 과정에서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가 만들어졌다. 조금 더 생활 가까이 예를 들면 서양식 회계법을 가져오면 한국식 정산과 신용관념이 덧붙고, 일본식 공업기술을 가져오면 한국식 속도와 현장 개선 정신이 더해졌다. 이런 방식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 삼성에서 더욱 선명해진 한국인의 편집 능력. 내가 반도체 가전통신으로 사업을 넓히면서 더욱 확신하게 된 것이 있다. 우리는 기술을 그대로 베끼지 않았다. 항상 더 크게, 더 빠르게, 더 나은 방식으로 재구성하고 재해석했다. 일본의 기술을 가져오면 삼 년 안에 한국식 품질 기준으로 다시 세웠고, 유럽의 생산 방식을 배우면 그날 밤 현장에서 우리에게 맞는 방식으로 바로 바꾸었다. 이것은 단순한 모방이 아니다. 창조적 편집, 즉 외래 문명을 한국인의 손과 머리로 다시 조합하는 능력이다. 서양 문명이 부수고 다시 짓는 문명이라면 한국은 받아들이고 더 나은 것으로 바꾸는 문명이었다. 나는 이 점을 깨달았을 때 한국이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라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한 창조 문명을 가진 나라라는 확신을 얻었다. 세계가 놀라워했던 반도체 기적, 삼성의 초고속 성장, 한국 제조업의 압도적인 개선 속도, 이 모든 것의 밑바탕에는 바로 이 편집 능력, 한국인의 재창조 본능이 있다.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 즉 기적이 끊어지지 않은 한국인의 서사 스토리를 말하고자 한다. 세계 대부분의 문명은 시간이 흐르며 서사가 끊어진다. 옛 신화는 박물관 유리장 속으로 들어가고 과거의 기억은 교과서 속 문장으로 죽어버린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다. 이 땅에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거대한 서사가 있었다. 나는 이 사실을 삼성을 세우고 키우던 수십 년 동안 현장에서, 사람들에게서, 가족들에게서 매일 직접 목격했다. 조상과 현재를 잇는 한국만의 기억 방식. 우리 민족은 아주 오래전부터 조상을 기억하고 사람의 뿌리를 잊지 않는 습관이 있었다. 제사, 차례, 묘소, 길. 외부에서는 단순한 의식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이것은 시간을 하나로 잇는 강력한 장치였다. 내가 어릴 적 아버지께서 늘 하시던 말이 있다. 뿌리를 기억해야 큰 길을 잃지 않는다. 이 말은 평생 내 머릿속을 떠난 적이 없다. 일제, 전쟁, 가난 모든 시련이 단절이 아니라 연속이었다. 내가 태어난 시대는 전쟁과 가난, 혼란의 시대였다. 나는 일제강점기 말의 공포, 육 점 이오 전쟁의 폐허, 그리고 해방 후의 혼란을 모두 직접 경험했다. 보통 이런 격변의 시대는 한 민족의 서사가 끊어지는 지점이다. 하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았다. 한국은 그렇지 않았다. 그 어느 순간에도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않았다. 심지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던 순간에도 우리의 언어, 가족, 공동체, 정서, 이 모든 것은 살아있었다. 산업화와 민주화조차 새로운 서사가 되어 이어졌다. 서구 문명에서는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해 과거를 부정하고 기존 문화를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전쟁의 폐허에서 다시 일어나며 새로운 서사가 기존 서사에 덧붙여졌다. 새마을운동, 공장기숙사, 도시 이주의 격변, 어린 자식을 위해 하루 십사 시간씩 일하던 부모들, 이것은 단순한 경제성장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인 서사의 연장선이었다. 그리고 나는 삼성이라는 기업 역시 이 거대한 서사의 일부라는 사실을 언제나 잊지 않았다. 내가 사업보국시교를 강조한 이유도 기업이 성장하는 목적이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조국의 서사에 새로운 장을 더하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아이엠에프마저 서사의 붕괴가 아니라 서사의 재탄생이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많은 나라라면 문화적 정신적 붕괴가 왔을 것이다. 하지만 한국은 무릎을 꿇지 않았다. 서사가 끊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시 일어섰다. 이전보다 더 단단하게. 나는 그 과정을 보며 확신했다. 이 민족의 힘은 경제나 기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끊어지지 않는 이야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한국인은 과거를 버리지 않고 현재를 잇고 미래로 던진다. 이것이 바로 한국 문명의 두 번째 기적이다. 이제 여섯 번째 이야기, 즉 기적 삼, 한국인은 공동체와 기술을 동시에 품는 유일한 민족이다를 말할 차례다. 대부분의 문명은 기술이 발달하면 공동체가 무너지고 전통을 지키면 산업이 뒤처진다. 이 둘은 함께 갈 수 없다고 믿는다. 그러나 한국은 달랐다. 한국은 기술과 공동체, 현대성과 인간다움, 속도와 배려, 이 모든 상반된 가치를 한 손 안에 동시에 쥐고 있는 나라다. 나는 이 기적을 평생 기업을 운영하며 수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땀 흘리며 매일같이 목격했다. 기술이 발전해도 사람을 절대 도구로 보지 않았다. 내가 수원, 구미, 온양 등 전자 반도체 공장을 세우던 초창기 외국 전문가들은 늘 이런 질문을 했다. 왜 한국인은 이렇게 서로 배려합니까? 경쟁이 치열한데도 왜 현장은 따뜻합니까? 나는 그때마다 대답했다. 우리는 사람을 기계의 부속품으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의 정서는 기계보다 사람을 먼저 보고 먼저 비로고 이기낸 옥의 대랑길이만은 속도보다 관계를 먼저 느끼고 성과보다 서로의 마음을 먼저 이해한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 감성이 한국 기술을 더 빠르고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자연과 기술을 대립시키지 않는 민족. 서양에서는 자연은 정복해야 할 대상이었고 기술은 자연을 지배하는 수단이었다. 하지만 한국인의 마음속에서 자연은 늘 삶의 일부, 풍경이자 위로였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돌 하나에도 의미를 담고 작은 물소리에도 마음을 가다듬는 민족. 이러한 감각이 첨단 산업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았다. 삼성의 반도체 공장에서도 작은 실수 하나에 모두가 함께 책임을 느끼고 누군가의 피로를 알아채면은 말없이 교대해주는 문화가 있었다. 나는 그때 확신했다. 한국인은 기술을 인간적인 방식으로 다루는 세계 유일의 민족이라고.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이 폭주하지 않았다. 서양 문명은 기술이 발전할수록 개인이 고립되고 도시는 거대해지고 가족과 공동체는 해체되었다. 그러나 한국은 가난과 전쟁, 산업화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가족, 이웃, 동네, 국가라는 공동체의 서사가 끊어지지 않았다. 이 공동체가 기술의 폭주를 막아주는 보이지 않는 안전장치였다. 어떤 시대에도 한국인에게는 너 혼자가 아니다라는 감각이 남아 있었다. 그 감각이 위기 때마다 한국을 일으켜 세웠고 세계를 놀라게 만든 힘이었다. 십여 년은 아니지만 한국인은 깊이 축적된 정신을 지닌 민족이다. 나는 일본의 조몬을 말하지 않는다. 나는 한국의 한정, 흥, 이 세 가지 감정의 심층 구조를 말한다. 슬픔을 기억하는 힘, 서로를 끌어안는 힘, 불가능에서도 기쁨을 찾는 힘. 이 세 가지가 뒤섞인 정신 구조가 전쟁, 가난, 산업화, 아이엠에프까지 엄청난 변동 속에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 정신이 첨단 산업, 빠른 개선 능력, 압도적인 기술 몰입력의 근원이 되었다. 한국인은 사람과 기술, 공동체와 속도, 눈물과 웃음, 상반된 것을 조화시키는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민족이다. 이것이 바로 한국 문명의 세 번째 기적이다. 이제 일곱 번째 이야기, 즉 한국인이여 깨어나라. 당신 안의 힘은 세계가 가장 탐내는 힘이다를 말할 시간이다. 나는 세계를 떠돌며 깨달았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문명은 끊임없이 흔들리지만 오로지 한국인만이 지닌 힘이 있다. 그런데 지금 나는 안타깝게도 한국인 스스로가 그 힘을 잊고 있다는 사실을 본다. 언제부터 우리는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시작했는가? 나는 사업을 하며 수없이 많은 한국 청년들과 직장인들을 만났다. 그들의 눈에는 가능성과 잠재력이 가득했지만 입에서는 늘 같은 말이 흘러나왔다. 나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아직 멀었습니다. 외국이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치를 서양의 잣대 남의 기준으로 측정하기 시작했는가? 언제부터 우리가 가진 고유한 힘을 초라하다고 착각하게 되었는가? 나는 기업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한국인으로서 이 질문이 늘 가슴 아팠다. 당신이 느끼는 숨막힘의 정체는 열등감이 아니다. 요즘 한국은 치열하다. 비교, 경쟁, 불안, 피로, 누구라도 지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나는 말하고 싶다. 당신이 느끼는 그 답답함은 열등감 때문이 아니다. 실패 때문도 아니다. 그것은 우리는 원래 이런 방식으로 사는 민족이 아니었다는 우리 안에 깊은 영혼이 보내는 신호다. 한국인은 원래 서로를 짓밟는 민족이 아니라 서로를 끌어올리는 민족이었다. 원래 남을 억누르는 민족이 아니라 함께 일어나는 방법을 찾는 민족이었다. 당신이 버겁다고 느끼는 이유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사회 구조가 한국인의 본성에 맞지 않기 때문이다. 한국인의 강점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무기다. 능정, 끈기, 편집 능력, 공동체 감각, 그리고 스스로를 재창조하는 힘. 이것은 시대가 변해도 사라지지 않는 한국인의 핵심 디엔에이다. 세계는 지금 혼란과 분열, 단절 속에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에는 이미 해답이 있다. 우리는 단절을 잇는 법을 알고 있고 문화를 혼합해 새로 만들 수 있으며 가장 빠른 속도로 적응하고 위기 속에서 서로를 끌어안는 민족이다.
세계는 지금 한국이 가진 힘을 필요로 한다. 세계는 지금 당신의 눈빛, 당신의 성실함, 당신의 책임감, 당신이 가진 작은 배려의 힘, 이 모든 것이 지금 세계가 가장 갈망하는 가치다. 나는 생전 마지막까지 이 말을 반복했다. 사람을 중히 여기지 않는 기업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그리고 나는 말하고 싶다. 사람을 중히 여기는 한국인, 바로 당신이 이 시대의 희망이다. 그러니 한국인이여, 일어나라. 더 이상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남의 기준으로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라. 당신의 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하다. 나는 세계를 돌며보았다. 한국인의 눈에서만 특별한 빛이 있었다. 그 빛을 잃지 않는다면 한국은 앞으로도 인류가 의지할 마지막 희망이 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오늘 내 이야기가 당신 가슴 속 어딘가에 작은 흔적 하나라도 남았다면 나는 당신과 계속 이 길을 걸어가고 싶다. 과하게 말하지 않겠다. 다만 이렇게만 말하고 싶다. 한국인이여, 당신 안의 빛을 이제는 세상에 보여줄 때다. 즉, 끝맺음 당신의 빛을 세상이 기다리고 있다로 오늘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려 한다. 나는 평생 수많은 위기와 변화 속에서 한 가지 진실만큼은 놓치지 않았다. 한국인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는 민족이라는 것. 전쟁의 잿더미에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섰고 가난 속에서도 교육과 공동체를 지켜냈으며 산업화의 광풍 속에서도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세상이 혼란 속에 흔들리고 있는 이 시대에 한국인의 힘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필요하다. 당신이 가진 힘은 작지 않다. 당신이 보여준 정, 작은 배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빠르게 배우고 더 나은 것으로 재창조하는 능력, 이 모든 것이 바로 한국인이 가진 가장 빛나는 자산이다. 세계는 지금 이 자산을 갈망하고 있다. 당신의 인생에도 다시 일어설 순간이 온다. 삶이 흔들리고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나는 늘 삼성 상회 시절의 장부를 떠올렸다. 거기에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 즉 사람의 신뢰가 있었다. 삶도 마찬가지다. 지금 상황이 어렵다 해서 당신이라는 사람의 가치는 전혀 변하지 않는다. 한국인의 이야기는 한 번도 여기서 멈춘 적이 없었다. 당신의 이야기도 그러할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한국인의 힘은 위기 앞에서 가장 크게 빛난다. 당신이 지금 가는 길이 어둡게 보일지라도 당신 안에는 세대와 시간을 넘어 이어져 온 단단한 힘이 있다. 그 힘은 지치지 않는다. 꺾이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평생 현장에서 보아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부탁하고 싶은 단 한 가지. 만약 오늘 내가 들려준 이야기 중 한 문장, 한 장면, 한 감정이라도 당신 마음속에 남았다면 나는 당신과 함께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이렇게만 말하겠다. 당신의 빛을 숨기지 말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서 당신답게 빛나라. 그리고 이 여정에서 당신이 새로운 통찰과 힘을 얻었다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걸어가자. 함께 걸어가자. 함께 걸어가자.